자, 그럼 이제 저희는 두 번째 기조 연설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어, 지금 소개해드릴 이 분은 이 최근에 아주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어, 최근 인플루언서를 능가하는 인기로 유튜브 활동도 또 하고 계시죠. 아마 대중분들께는 네, 개미 박사로 더 유명하게 알려진 분이신 것 같은데요. 어, 이화여자대학교 에코과학부 석좌 교수이시자 생명다양성 재단의 대표이시고요. 또 초대 국립생태계 원장이시며 전 유엔 기후변화협약 명예대사이신 최재천 교수님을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후 및 생물다양성의 위기에 대해서 어, 공유해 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Well, it was
네, 정말 엄청난 발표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들으면서 그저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웨스트 교수님께서 그 지구의 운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살아있는 유기체에 대해서만 집중을 해서 조금 규모를 줄여서 한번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그 종의, 즉 인류의 종이라는 그 인류의 종의 그 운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더블유에이치오의 통계에 따르면 거의 육억 명 이상의 사람들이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육백만 명 이상이 코로나로 인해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엄청난 숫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요, 그리고 인간은 지금 현재 살고 있고 또 숨을 쉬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는 사실은 이런 경험을 이전에는 해보지가 않았습니다. 이례적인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놀라웠던 경험을 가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현상 뒤에는 아마도 어, 몇 가지 요소가 있겠습니다만 어, 저희가 이런 뭐 기후변화 이슈가 있기 때문에 발생했다라고 믿을 만한 그런 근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tropical biologist인데요. 저는 평생을 뭐 열대 기후 그리고 또 이런 분야와 관련해서 이제 다양성 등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열대성 박쥐가 이제 점점 더 온대화 기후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마도 조금 이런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살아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웨스트 교수님께서 얼마나 빠르게 우리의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지구에서의 그 생명의 역사를 돌아보면 우리가 바로 그 모든 대륙에서 처음으로 어, 전체적인 대륙에서 살게 된 최초의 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더 많은 어, 인구가
So more people are concentrated in the temperate regions than any other places.
온대 기후에 더 모여서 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대 기후에서 온대 기후로 이동을 한다라는 것은 그 물리적인 거리가 인간과 박쥐 사이에 점점 더 이제 줄어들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박쥐에서부터 기원을 한 것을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사르스, 사스나 혹은 메르스와 같은 이 바이러스가 전부 다 박쥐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미래에 계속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작년 오월입니다. 그 종합환경과학회지라고 하는, 즉 Science of the Total Environment라는 회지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연구가 이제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모든 데이터를 분석을 했던 것이죠. 뭐 박쥐의 그 분포도가 지난 백 년 동안 바뀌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고, 그리고 다양한 새로운 생명, 생명 다양성, 그러니까 생물 다양성의 그 지역이 생겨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명백하게 어, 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제 중국 남부 지역이었습니다. 지난 백 년 동안 사십 개 이상의 그 열대 박쥐 종이 이제 중국 남부 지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Tropical bat species have moved into southern China. If you go to the tropics and bat, any jungle bat and take
그래서 이 지역에 가고, 뭐 예를 들어서 열대 기후 지역에 가고, 여기에서 이제 뭐 사람을 데려가서 그냥 코를, 코에 이제 면봉으로 이제 검사를 하면은 거의 두 개에서 세 가지 정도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and swab his nostril and test, they usually carry two or three different kinds of coronavirus. They don't get infected as much as we, humans, so they just live rather tranquilly.
그런데 저희만큼까지 전염이 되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좀 그냥 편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And this paper came up at an average two point six seven.
그래서 이 논문이 발표가 되면서 이 점 육칠 배를
So when you multiply two point six seven by a little more than forty, you get over a hundred.
뭐 사십 이상으로 곱하게 되면 거의 백 개 이상의 종류가 있는 것을 아실 겁니다.
So what that means is more the last hundred years, more than hundred different kinds of coronaviruses have moved into southern China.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지난 뭐 백 년 동안 거의 백 가지 이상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중국 남부 지역으로 이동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Among those more than hundred different kinds of coronaviruses, one of them this time attacked China.
그래서 이 백 가지 이상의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서 그 중에 하나가 우리를 공격을 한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Now, what's the lesson from this scenario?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Unless we somehow stop climate change, this kind of thing will happen again and again and again, probably at a much faster rate.
우리가 어떻게든 이 기후변화를 멈추지 않는다면 이러한 문제는 계속, 계속, 계속 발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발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Uh, during last year, I think it was towards the end of July, I happened to fly
그래서 작년에 거의 칠월 말 정도였을 건데요.
제가 어, 국제회의에서 온라인에서 제가 좌장을 맡아서 이제 진행을 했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끝날 때쯤에 제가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이제 국제 미디어에서 이렇게 인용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일부 국가에서는 여전히 수백 명이 매일 목숨을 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컨퍼런스에서 이제 회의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를 멸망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죽고 있는데 왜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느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럽에서 있었던 페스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만 목숨을, 삼분의 일 정도만이라고 해서 죄송한데요. 정말 큰 숫자이지만 삼분의 일 정도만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삼분의 이는 목숨을 잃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감염이 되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 사이에 그 거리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전염병은 감염이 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염병, 감염병의 경우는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를 모두 다 죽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기후변화는 다를 것입니다. 기후변화는 사실 우리를 전염시켜서 감염시켜서 죽이는 것이 아니라 기후변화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환경을 저해시켜서 그 누구도, 우리 중 그 누구도 생존할 수 없게 만드는 문제입니다. 기후변화는 완전히 우리를 없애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없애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기후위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제 기후위기와 그리고 생물 다양성은 언제나 함께 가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호주에서 엄청난 산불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이제 동식물이 어, 사라지는 그런 문제를 겪었는데요. 저는 생물학자입니다. 그래서 기후변화와 그리고 또 이 문제를 음, 엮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유엔에프씨씨씨에서 제가 뭐 말하자면 진짜 지구를 돌아다니면서 기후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후변화에 대해서 말을 할 때마다 늘 강조하는 것은 바로 그 생물 다양성 고갈의 중요성입니다. 그 문제의 중요성입니다. 그래서 기후변화 자체만 문제인 것은 아니다. 생물 다양성이 고갈되면서 기후위기가 발생하면 우리를 죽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기후변화 자체만으로 문제가 생기기 전에요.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가 바로 이 다양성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Biodiversity. Well, you just heard from Professor West.
방금 웨스트 교수님께도 말씀을 들었겠지만 만 이천 년 전에는 저희가 거의 아무, 우린 사실 아무도 아니었습니다.
About twelve thousand years ago, very low level of uh, population
그리고 아주 낮은 수준의 인구 수를 유지하고 있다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came up. During COVID, we, the biologists got together, try to uh, uh, estimate our presence and so Homo sapiens in this ecosystem.
코로나 상황에서 이제 저희 생물학자들이 모여서 음, 예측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가 어느 정도의 상황인가, 호모사피엔스가 이 생태계에서 어떻게 살고 있나에 대해서 예측을 했고요.
We used all kinds of circumstantial evidence and came up with the number, how many people were living
다양한 그런 상황적인 증거와 그리고 숫자들을 이제 고려를 하게 되고 이제 산출하게 되었는데 지금 뭐 만 이천 년 전과 비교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나 보니까 아마도 그 한국 인구보다 조금 더 많은
twelve thousand years ago. We, we thought maybe slightly more than the Korean population, so sixty people might have been there, spread about on the surface of the planet.
뭐, 뭐 사람들이 살 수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요.
But then we somehow discovered agriculture, and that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 이제 농업을 발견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저희가 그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게 된 것이죠.
increases exponentially. Now, so when you, when you calculate, when you, uh, estimate the presence, our presence back then, so sixty, uh, sixty million times, maybe around that time, uh, we were not really obese, <clears throat> times maybe sixty kilograms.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의 상황을 그때와 비교해서 계산을 해보면 거의 육천만 정도라고 생각을 말씀드렸는데 그 당시에는 별로 비만도 아니었을 거고요. 뭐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According to, uh, D N A analysis, we know now that we were already, uh, raising dogs and cats.
디엔에이 분석을 보면 우리가 이미 그 당시에 뭐 개나 고양이를 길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Dogs go back about forty-four thousand years ago, cats about thirty-three thousand years ago.
뭐 사만 년 전부터 개를 길렀고 사만 삼천 년 전부터 고양이를 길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Now, agriculture pushed further, maybe twelve thousand years ago.
그리고 농업을 통해서 뭐 만 이천 년 전까지 돌아갈 수가 있는데 그때 이미 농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So we, we were already having dogs and cats way before the beginning of agriculture.
그래서 그 당시에 이미 개나 고양이를 기르면서, 그러니까 농업을 시작하기 전부터 기르면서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Now, so we put together, we added up, and then compared to the total biomass of, of it, all the mammals and birds at the time, and we came up with the ratio less than one percent.
그래서 전체적인 이런 뭐, 뭐 포유류나 혹은 조류의 그런 체질량 같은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에 따라서 그 비율이 일 퍼센트 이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So we were nobody. We were non-existent.
그러면 우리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존재하지도 않는 별것 아닌 그런 존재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And then now, we calculate that again, now, billion times, uh, Professor West says seventy-five kilograms.
그런데 이제 이걸 다시 한번, 어, 저희가 이제 산출을 해보면요. 뭐 십억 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웨스트 박사님께서는 칠십오 킬로그램을 말씀하셨는데요.
Now, we're not just raising dogs and cats.
이제 우리는 그냥 개나 고양이만 기르는 것이 아니죠.
We have all kinds of animals, and then we have cattle, pigs, horses,
우리는 다양한 동물을 기르고 뭐 소, 돼지, 말 등을 기르고 뭐, 뭐 등등등 정말 많습니다.
you name it,
뭐 개, 닭, 뭐 이구아나 그런 모든 종류를 이제 기르고 있습니다.
iguanas, all kinds of things. So when you add all those animals to the, the weight of the
그래서 이 모든 동물들을 다 더해서 이제 인구, 인류가 이제 사는 방법에 이제 대입을 하고 전체적인 체질량을 모든 포유류와 조류에 아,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그런 생명체에 아, 대비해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저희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놀라운 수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은요, 전체적인 우리의 그 역사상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만 이천 년도 되지 않았는데 거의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생명체의 역사에 비교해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짧은 시기 내에 우리가 이 비율을 완전하게 뒤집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뭐 바이러스나 박테리아가 뭐 예를 들어서 야생동물 안에 살고 있다. 그러면 그 숙주가 정말 큰 문제가 발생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이것을 없애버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는 호모사피엔스나 혹은 호모사피엔스가 기른 동물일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예측하기 쉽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것을요. 그래서 결국 우리를 다시 덮치고 덮치고 또 덮칠 것입니다.
네, 이번에는 사실 굉장히 운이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물론 미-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육백만 명의 이상에 다- 달하는 사망자가 나왔다는 것을 좋게 얘기하기에는 어렵긴 합니다만, 그래도 사실 십 년, 십오 년 정도 백신 개발을 하는 그런 주기를 생각했을 때 그거를 사실 단축을 해서 십일 개월, 일 년보다 더 짧은 시간 내에 단축시켰다는 것이 사실 얼마나 우리 어, 운이 좋았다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운뿐만 사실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이게 결국에 과학의 발전 그리고 생물학의 발전이 결국에는 우리의 인류를 이번엔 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더 자세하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사실은 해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또 재발을 하면요. 그러면 이 프로세스를 다시 반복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제 연구소에 돌아가서 백신을 정말 야간 근무를 하면서 최대한 빨리 단축적으로 이제 개발을 한다라고 봤을 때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과학의 사실 영역이라고 볼 수도 없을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노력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정부들이 지원을 해야 되고 경제들이 결국에는 같이 따라와야, 기업체들이 같이 따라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이게 삼박자가 다 맞았던 것이 참 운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에는요. 글쎄요. 이번에만큼이나 운이 좋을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뭐 백신들을 한 일, 이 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만, 근데 그 해 동안에는 마스크를 다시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지역 경제가 이제 크게 타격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다시 사망자 수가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신이 개발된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무적이고 굉장히 감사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그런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다. 이 프로세스는 계속 이룰 수밖에 없고 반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백신들을 스스로 이제 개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개발이 아직 안 나왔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 악- 악명 깊게 이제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행동 백신하고 그다음에 생태 백신 이렇게 제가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마스크를 쓰고 그다음에 사회적 거리 두기를 다 각자를 하는 것. 그리고 한국의 이런 국민들이 사실 거의 백 퍼센트의 이제 백신 접종률을 이제 자랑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느 국가보다도 사실은 어, 치사율이 굉장히 낮은 것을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보다 더 좋은 백신이 분명히 있습니다. 에코 백신, 생태 백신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결국에 자연 그리고 도시나 그 사람들이 사는 장소에 이제 감염이 되지 않도록 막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코로나나 이런 팬데믹들이 계속 발생을 할 겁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에코 백신으로서 저희들을 접종을 한다면 그러면 이거를 원천 봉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영국의 신문사로부터 이제 인터뷰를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 에코 백신에 대해서 사실 처음으로 일단은 어, 개발을 하거나 이제 발표한 사람은 아닙니다. 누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제 이제 대학 교수 에드 윌슨 등등의 이전 여러 사람들이 사실 이제 자연을 보호를 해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계속 어, 어, 사람들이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만 듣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을 보호를 하는 것, 자체 에코 백신이라는 것은 결국에 같은 그런 이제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사실 이제 백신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사실 이번에 배우지 않았습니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인구는 결국에 함께 접종을 받아야 herd immunity 이렇게 받지 않습니까? 저 또한 접종을 받았었는데요. 근데 제 주변의 사람들이 사실 접종을 같이 받지 않으면 저도 마스크를 벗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 같이 접종을 받아야지 결국에는 어, herd immunity가 이제 생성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유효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정말 당부하고 싶은 말은 자연 보호를 하는데 같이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베니스 비엔날레 쪽에서 저를 올해 이제 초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pre-opening academic forum에서의 기조 연설자로서 일단은 초청을 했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의뢰를 받았을 때는 아, 제가 감히 이런 아티스트들 앞에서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라고 이제 좀 부끄럽긴 했었는데요. 그래도 그쪽 운영 측에서 얘기를 했던 것이 참 감동이 됐습니다. 흑사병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럽에서 그 흑사병이 유행을 했을 때 결국에 르네상스가 발현하지 않았습니까? 코로나 이후에는 어떤 아름다운 혁명이 일어날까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만약에 에코 백신이라는 개념을 어, 비엔날레에서 얘기를 해주시면 여러 아티스트들 그리고 예술가들이 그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이제 여러 작품 활동을 한다는 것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아, 제가 어, 거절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웨스트 교수님께서는 당연히 이제 예외이긴 합니다만 저도 음, 저는 보통 논문을 쓸 때는 이제 공동 저자를 이 좀 읽어주는 정도 그리고 이 학문 분야 중에서 좀 읽어주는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인플루언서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뭐 다비드 그리고 폰 그리고 노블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매체들을 봤을 때 그리고 대중 매체들을 봤을 때 사실 대중 그리고 수백만의 사람들에게 사실 도달할 수 있는 그런 통로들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술이라는 것이 참 강력한 매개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사실 어, 잊을 수 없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오전에 이제 그때 이제 어, 기조연설을 하고 그다음에 한 삼백 명에 달하는 사람들, 어, 거의 한 삼백오십 명에 달하는 그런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이제 예술가들이 함께 모인 곳에서 저녁 식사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저녁을 참 못 먹겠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아티스트들이 저에게 이제 말을 걸어주셔가지고 먹을 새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정신적으로는 좀 어, 거의 배부르더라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근데 어쨌든 이분께 그래서 사실 프란시스코 교황을 제가 누구보다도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황님께서는 이천십구 년에 ecological sin, 생태적 죄를 사실 원, 어, 원죄로 일단은 정, 어, 명명을 하셨습니다.
He explained this way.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신이 온 세계를 이제 창조를 했고,
Cognitive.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의 이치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그 중에 창조물 중에 이제 그 중에 한 종이
So he
사실 너무나 강인하다고 스스로 착각을 하여 모든 것을 다 파괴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신이 이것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종들이 그의 창조물이고 그의 이제 아이들인데 그 중에 하나의 신의 아이가 사실 모든 것을 차- 어, 파괴를 한다는 것, 사실 그를 절대로 기쁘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노엽게 하는 것을 생각을 했을 때 그래서 이것은 원죄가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일단은 교황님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not the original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엄청난 지혜로운 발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 그 발언이 일어난 이후에 이제 이 개월밖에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코로나의 상황이 자체가 이제 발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교황님께서도 이제 곧 이런 문제들이 발현하지 않을까, 약간 예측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Co-chair the uh, committee for uh, COVID nineteen.
저는 코로나 대책위원회에서 일단은 그렇게 뭐 총리님과 함께 이제 어, 위원이긴 했었습니다. 뭐 저는 사실 그런 병리학이나 이제 이런 의료 쪽으로 이제 전문가는 아닙니다.
Control this, uh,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이런 사태가 벌어졌을 때 제가 뭐 통제를 하려고 했던 것은 절대로 아니거든요. 근데 이 위원회에서, 대책위원회에서 제가 인원으로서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소멸이 되고 소강된다면 어떤 생명이 결국에는 여기서 나올까에 대해서 기대가 참 되더라고요.
kind of life
여기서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 New normal이라는 표현을 사실 많이 어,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New normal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old normal이 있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old style of life.
근데 이제 우리 이전의 삶의 방식은 사실 노멀하다, 그, 그렇게 평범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코로나가 사실 일어나지 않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만 그 이전의 삶이나 이제 원래 그런 행동 양식으로 그대로 돌아간다면 결국에 새로운 뉴 노멀에 이제 발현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결국에는 new abnormal, 그러니까 새로운 그런 abnormal이라는 그런 단어도 일단 개념을 일단 만들었습니다.
To old, new normal. Abnormal.
그래서 이거는 사실 어, 사전에 있는 그런 단어는 아닙니다. 제가 만든 단어인데요.
To, to work on was to really create a better society,
그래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뭐 제가 혼자서 할 수는 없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런 방향성을 제시하고 그다음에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create watching
그래서 이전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나은 사, 사회를 다시 이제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livable. And when I was listening to uh, Professor West's uh, lecture,
저는 웨스트 교수님의 그런 기조연설을 들으면서
you know, I thought maybe, maybe there, there may be some, some key answers.
이런 해결책들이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들어보니까 어, 참 기대가 되고 그다음에 고무적인 것 같더라고요.
My answer to, to that call is uh, ecological turn. So I know you probably
그래서 ecological turn이라는 단어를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생태적 전환이라는 것인데요. 인류라는 종이 사실 이제 언어적으로 그다음 이제 문화적인 그런 전환기들을 맞이를 했었습니다.
human
그리고 사회학자들은 최근에 이제 기술적인 전환 그리고 이제 정보의 전환 뭐 여러 가지 그런 혁명들이 일어났다고 얘기를 하시긴 하는데요. 코로나 십구 이후로 저는
None of those are important.
사실 그거에 비하면 사실 생태적 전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정말 죽을 수 있는 상황에 직면을 한 그런 인류의 그런 역사가 과연 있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보면 계속 반복적으로 체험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때 사실 다른 것을 일단은 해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생태적 전환을 봤을 때 결국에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어, 맺어왔던 자연과 그 인류의 관계를 결국에 재조명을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후세에게 만약에 지구를 물려주고 싶다면 결국에는 저희들이 해왔던 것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전에 저는
To, to the scientific
저 이제 과학업계 쪽에 얘기를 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인류 Homo sapiens라는 그리고 이렇게 똑똑한 인간이라는 그런 명명을 사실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
our own species.
우리가 과연 지혜로울까? 뭐 물론 똑똑하긴 합니다. 그리고 뇌를 사용을 할 때 과연 옳은 방향으로 사용한 것입니까? 그래서 Homo symbius라는 단어가 어떨까라고 제안을 해봤었습니다.
We shift our way of thinking.
저희들이 생각하는 방식을 전환시켜서 결국에는 다른 종들과 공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그런 구- 어, 대책들을 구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흥미로운 또 제언들까지 더해 주셨는데요. 최재천 교수님께서 두 번째 기조연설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신 기후 위기, 또 생물 다양성 위기와 같은 문제는 뭐 사실 전 지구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함께 또 고민해야 할 문제인데요. 어, 때문에 우리 모두가 큰 관심을 갖고 같이 노력해야 할 필요가 있겠죠. 앞으로 또 어떤 위기가 다가올지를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방금처럼 전해주신 인사이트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같이 노력하는 기회 계속해서 만들어가면 어떨까 하는